안녕하세요. 브라질 목장 김수현입니다. 저희 목장의 국외 선교지는 브라질 상파울루입니다. 후원 선교사님은 박종필 목사님이시고 아내 선교사님은 유방외과를 전공한 신숙희 의료 선교사입니다. 아내 선교사님께서 제 대학 후배가 되신 인연으로 저희 목장에서 두 번을 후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두 분은 이천십육 년 브라질로 파송되어 마약촌, 마약갱생원에서 목숨을 걸고 사역하여 하고 계시고 코로나 기간에도 사역 현장을 떠나지 않고 계속 사역하고 계십니다. 또한 현지 한인교회 및 현지 교회와 연합하여 말씀 사역에 힘쓰시고 브라질 넘어 아프리카까지 이르러 함께 사역하고 계십니다. 신숙희 선교사는 의사로서 브라질에 갔지만 현지 의사 면허가 없어 적절한 의료 행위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브라질 의사 면허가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포르투갈 어느 고급 과정과 외국 의대 졸업 인증 시험은 이방인들에게 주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서 하늘의 별 따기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고 코로나 시기 의사들의 필요가 늘어나면서 시험 칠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바로 그때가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기회였습니다. 열심히 공부했으나 시험에 붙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메일을 받아보며 한 단계 한 단계 지나는 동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볼 수 있었고 선교사님께서는 기적적으로 브라질 의사 면허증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브라질 의사 면허를 통해 사역의 지경을 넓혀주셨고 접근하기 힘든 아마존 원주민 지역까지 현지 사역자들과 연합하여 들어가는 기회를 가지셨고 지금도 일 년에 몇 번씩 들어가신다고 하셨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가고 지칠 때쯤 한국으로 들어오실 기회가 되어서 저희 목장과 교회를 방문하기로 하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저희 목장 식구들과 올해 들어서 만남을 가졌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도 시간을 내어주셔서 함께 사역의 현장을 상세하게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선교사님의 얼굴을 대하면서 여러 사역을 소상히 듣고 나니 우리가 기도해야 할 구체적인 내용을 알게 되었고 선교사님의 여러 사정과 마음을 조금 더 이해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겠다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 다시 브라질로 돌아가시고 저희는 정기적인 기도 편지와 들려오는 소식을 전하며 사역과 건강과 자녀들을 위해 계속 기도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선교지 남미 브라질을 목장 식구들이 방문한다는 것은 저에게 현실적으로 이룰 수 없는 꿈이었습니다. 한편 저희 부부가 직분자 교육을 받으면서 최영기 목사님의 새로운 교회 너머의 교회가 온다는 책을 읽고 독후감을 쓰면서 저희 눈에 들어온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휴스턴 교회의 한 목장이 네 개의 선교지를 섬긴다는 것이었습니다. 와, 대단하다. 어떻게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했는데 그 목자님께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어, 우리도 내게는 못해도 지금 한 곳을 더욱 후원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목장 모임에서 목녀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희 목장이 브라질도 섬기면서 국내 선교지를 한 곳 더 섬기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브라질로 선교지를 방문하는 것은 힘들지만 국내 선교지로 미자립 교회를 섬기게 되면 선교지 방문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목장 친구들은 전원 찬성해 주셨습니다. 그럼 저희가 어디 교회를 섬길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했는데 목장의 한 집사님께서 그럴 필요가 뭐 있어요? 성 집사님께서 출석하시는 교회로 하면 되죠. 목장 식구들은 또 한 번 박수치며 모두 동의해 주셨습니다. 성 집사님은 저희 목원 이 집사님의 남편분이신데 퇴직하시고 시골로 귀촌하셔서 이 집사님의 친정교회인 산청 남사교회에 다니고 계시며 울산에 오시면 저희 시민교회에 오셔서 예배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국내 선교지가 정해지게 되었고 선교 담당이신 구본영 목사님께 자문을 구하고 저희 교단은 아니지만 통합측 교단의 건전한 교회임을 확인하시고 저희 목장에 매칭해 주셔서 지난 가을부터 후원하고 있습니다. 산청 남사교회는 개척한 지 사십 년 되는 교회로 출석 인원 삼십 명가량이며 지금은 이대 김영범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세 아들이 함께 섬기고 있는 미자립 교회입니다. 사모님께서 오엠 소속의 로고스 호프를 타고 배사역을 하셨던 경험으로 남사교회 인근의 초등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쳐주면서 주일학교가 만들어지게 되었고 시골에서 사라진 교회 학교를 세워나가고 계시고 큰아들이 중학생이 되면서 중등부 모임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삼십 평 정도밖에 안 되어 초등부와 중등부를 함께할 공간이 부족하고 섬길 교사도 없어 인근 교회에 연합하여 함께 아이들을 섬기자는 도움을 요청하였으나 반응이 좋지 않아 낙담하시며 기도 요청을 하셨습니다. 저희 목장에 싱글 형제가 한 분 계신데 진심으로 저희 목장을 좋아하고 계시고 목장 헌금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목, 모아진 목장 헌금을 남사교회를 돕기로 하였고 내년 유월 육일 현충일에 남사교회를 방문하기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저희 목장 식구들은 여러 가지 어려운 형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유월 육일 시간을 내어 열 명의 목원과 지난주 유해 세례를 받은 하랑이로부터 중학생인 저희 큰딸까지 여섯 명의 자녀들이 아침 여덟 시에 출발하여 밤 열한 시에 집에 도착하는 긴 여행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특별히 남사교회가 부분 리모델링을 하면서 사십 년 된 오래되고 낡은 강대상을 바꾼다고 하셔서 저희가 모아둔 목장 헌금을 기꺼이 드리기로 하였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어린 탓에 개인 차량을 이용해 다녀왔고 감사하게도 성집사님께서 점심 식사를 대접해 주셨습니다. 덕분에 교회에서 지원해 주신 식사 여비로 저녁까지 먹으면서 늦게까지 목사님 부부와 세 명의 자녀들과 함께 산청의 유적들을 돌아보며 더 깊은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어 즐겁고 행복한 선교지 방문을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국내 선교지를 다녀오면서 느낀 점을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면, 첫째, 선교지를 방문하여 목사님 부부와 사역의 현장을 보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기도 편지로 나눈 내용이 더 구체화되어 다가오며 또 서면으로 나누지 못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어 더 깊이 있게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둘째, 저희가 미자립 교회를 방문하고 함께 교제하는 것을 통해 목사님 가정의 자녀들이 부모님의 사역을 존중하고 이해하게 되는 기회가 될 뿐 아니라 저희 목장의 자녀들에게는 믿음의 신앙 전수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는 기회도 된다는 것을 느꼈고, 부모님들의 목장 선교지가 부모님들만의 선교지가 아니라 자녀들의 목장 선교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셋째로, 보통 개척교회 후원은 담임 목사님의 인맥으로 이루어져 선교지나 후원이 개교회 성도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을 수 있는데, 목장 선교지는 담임 목사님과 아무런 연고 없는 교회 성도들의 모임인 목장과 지속적으로 교제하고 후원하고 기도가 이루어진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하신 남사교회 목사님 부부의 간증을 들으면서 우리 시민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교단과 인맥을 넘어 잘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